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. 유딩이들 유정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 민주랑 같이 증명사진을 찍으러 서울에 왔는데요. 제가 증명사진을 쌍꺼풀 수술하기 전에 찍어가지고 자꾸 사람들이 못 알아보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검사할 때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새로운 증명사진을 찍으러 갑니다. 오늘 비가 계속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가지고 진짜 습하고 서울에 너무 오랜만에 와서 너무 힘들어요. 아까도 계속 길 잃어가지고 <laughs> 신촌 처음 와보는데
신촌을 못 가. 아무도 못 가. 우리도 우리도 못 가.
혹시 너와 마주칠까 다 왔다. 오늘 증명사진 촬영하는 사진관은 여기 스튜디오 주노라는 곳이고요. 너무 더워요. 일단 너무 더워서 아까 청주에서 올라올 때 화장 다 하고 올라오긴 했는데 다 무너져서 좀 수정하고 사진 찍을 것 같습니다. 사장님 카메라에 인사하실래요?
저요?
네.
저 출연해도 돼요?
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사진 촬영이랑 보정까지 다 해주시는 뭐 다 해주시는 거 맞죠?
네. 네, 맞아요.
야, 이거 너 아, 이마 넘겨.
응?
이마 넘겨. 넘겨 드라이기로.
안 넘길러. 넘기면 너무 삭았어. 입는 게 나아 없는 게 나아?
없는 게 더 나아.
그래? 내려야겠다.
내릴 거라고? 뭐냐?
하루 이틀이냐? 답 적는 거? 이 정도면 됐지 않을까? 숱 별로 없게? 너무 없나 숱이? 아, 머리 뿌리랑 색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? 댓글에 다 앞머리 넘기라 했지만 앞머리 넘길까 내릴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렇게 내리기로 했어요. 저는 앞으로 시스루뱅을 하고 살 겁니다. 찍어! 나 이제 어른 같아요. 뿌이! 이제 사진 찍을 준비 끝! 봉고데기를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? 근데 한번 해볼게요. 저 맨날 그냥 그냥 고데기로. 아 뜨! 아 뜨! 아 뜨!
아, 정내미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지?
정내미.
아니, 아 뜨겁단 말이야. 해볼게.
방줄 타려.
어떻게 하는겨? 이렇게 하는 건가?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, 여러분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어떻게 하는 거냐?
그건 웨이브형이잖아. 돌려서 하는 거지.
안 돌아가는데?
네가 잘 이렇게 깝죽깝죽 되면서 돌리는 거지.
아, 이렇게? 난 모르겠어, 더 이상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 찍어야겠다, 그냥.
블랙과 화이트.
저는 완전 하얀색으로만 입었고 민주는 완전 블랙, 핑크.
아니야. And gray야.
제가 한 백 년 만에 치마 입거든요?
일단 칠 년 만에. 이거 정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이거는 정보를 모르겠어요. 이거 그냥 브랜드인가? 에이블리에서 비키니 슬리티? 그거 비키니 위에 입는 거 그거고요. 이거 치마는 쓰리타임즈 거예요. 그리고 밑에 신발은 이거 부츠 신었어요. 이것도 보세라 정보 모르겠어요. 사장님께서 간식도 사다 주셨어요. 최고 최고! <laughs> 네.
우리 컬러 한번 골라볼까요? 머리가 지금 투톤
네. 아, 여기 뿌염을 안 탈색할 거라서 못 해가지고.
하나 탈색할 거예요. 보통 저희 쪽에서 흰색 옷이고 지금 피부가 하얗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청보라 쪽으로 많이 가시거든요.
네.
지금 솔직히 노란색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음, 저 근데 연두색 하고 싶어요.
네, 올리브색, 요색.
네. 이, 이상할까요?
어, 이상하진 않을 건데,
네, 보라색이 더 나을 것 같지 않아? 아, 보라색이 더 예쁠 것 같아요.
그죠?
네, 진짜.
좀 더 더 쿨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, 이쪽은.
음.
피부톤 자체가.
음. 여기서 어떤 톤으로 해요, 그러면?
너무 어두운 건 싫죠.
네.
음. 우리 그러면 요즘 중간 톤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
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
아니에요.
앞머리 괜찮아요? 허리 쭉 펴고요. 저희 손 깍지 껴서 앞으로 쭉 나가볼게요. 예, 이 상태로 쭉 내려볼게요. 처음에는 표정 찍을 거예요. 이렇게 먼저 찍어볼게요. 눈에 힘 조금만 빼볼까요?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한번 쭉 웃어볼게요. <laughs> 좋아요.
다 로봇 된 것 같아요. <laughs>
고생했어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고생했어요.
저 혹시 머리톤 맞춰주실 수 있나요?
음. 머리 톤이요?
네.
한번 제가 해볼게요, 지금.
네. 진짜 무슨 코카콜라 같다, 머리.
뭐 완벽한 투톤은 좀 그렇고 요 정도 은은하게.
네. 적당히. 네. 네. 이거 괜찮, 음, 아닌가?
저희가 컨셉을 두 가지 찍은 거예요, 지금.
네.
기본 증명이랑 기념 증명.
네. 지금 포토샵 해주시고 계신데 포토샵 하는 제 얼굴이랑 이 얼굴이랑 좀 달라서 제 얼굴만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최고 최고. 제가 머리 투톤이 진짜 심하거든요? 근데 이것도 맞춰주셨어요. 진짜 레전드. 진짜 잘 나왔어요. 왼쪽 사진은 기념 증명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일반 증명사진이에요. 둘 다 진짜 너무 잘 나왔지 않아요? 부이부이!
브이비아이피, 브이비아이피.
여기는 신촌역.
여거는 우리.
저희는 이제 사진 다 찍고 신촌에서 연남으로 넘어와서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도 회덮밥을 좋아하고 민주도 회덮밥을 좋아해서 회덮밥 먹으러 갈 거예요. 회덮밥.
예.
민주씨 서울 사람 다 드신 것 같은데요.
여기 어디지?
여기요? 어, 연남동. <laughs> 맛있는 냄새 엄청 많이 난다.
한약 냄새나.
골목골목마다 맛있는 게 많네. 나 이제 길치 벗어났어. 했다.
응? 입구가 여기다. 회덮밥, 회덮밥. 맛있겠다. 저는 우니 연어동을 시켰고 민주는 연어 소바를 시켰어요. 저 우니 처음 먹어봐요. 이거 뭐냐? 이, 이거 다시마인가요?
감태?
감태. 성게알 한번 먹어볼게.
아, 나 성게 못 먹어. 진짜 못 먹어. 너 저번에 그 해삼도 맛있다 했는데 맛없다 했잖아.
해삼 맛없어. 바다 맛나.
멍게? 아니야. 멍게 물 나오는 거지.
아, 해삼 맛없어. 나 해삼 안 먹어. 맛있게 먹어보세요. 근데 나도 연어 너무 먹고 싶었어.
응?
이거 뭐야?
먹어봐. 물어보지 말고 먹어봐.
아, 싫어. 안 먹어.
맛있는데?
음.
맛있어?
연어 진짜 부드럽다.
응, 응, 응. 먹어보면 안 돼?
먹어볼게.
진짜 맛있어.
어, 한 입 진짜 크다. 야, 민주의 연어 소바.
너 오그라드는.
음.
알았어?
빨리 먹어봐. 하나도 안 비려. 맛있다. 나 진짜 서울 얼마 만에 오냐?
나 네 루지페 이후로 안 했어.
이거 싸줘?
아니? 이제 먹어보고 후기 알려줘.
근데 나 이거 핑크색 이건 못 먹겠더라. 하나 먹어볼게.
생강이잖아.
아, 우니 안 넣었다. 이렇게 해서 한 입이 너무 큰데.
뜨거워?
<laughs>
왜 불어 먹어?
습관. 우니 너무너무 맛있다. 이거 먹어봐.
싫어. 왜 실험실이야, 내가?
토마토? 장아찌?
그건가? 일본 매실
응, 응, 응. 카페 가서 사진 많이 찍자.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홍대에 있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. 랑데자뷰라고 있는데 맨날 서울 올 때마다 너무너무 오고 싶었거든요. 근데 걸어갈 거리긴 한데 걸어가고 싶지 않아서 택시 탔어요. <laughs>
예. 너 뷰러 너무 잘 올라가죠?
아메리카노.
나 살짝 중국 배우, 대만 배우 같아.
나는 그냥 잘생긴 사람이 좋은데? 내 기준에 변백한 선생님이 제일 잘생겼어.
내 기준에 티엑스티 수빈.
나 지금? 어, 지금 예쁘다. 이제 밖으로 나갈 거예요. 귀염.
이거 샀어요. 민주도 러쉬 샀어요. 뭐 사셨나요? 트와일라잇이랑 써 <laughs> 트와일라잇이랑 써니사이드 사셨잖아요. 왜 제가 이름 기억하는데요?
뭐 샀어요? 나 이거 샀어요.
저는 밀크보틀 어쩌고 샀어요. 오늘은 이렇게 민주랑 같이 서울에 와서 한번 놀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!